우리 합동참모본부에 해당하는 일본 통합막료 간부는 어제 러시아 태평양 함대 소속 함정 4척이 홋카이도 옆을 지나 동해로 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4척은 최신형 야센급 핵잠수함과 전면 개조한 마샬 샤포시니코프 호위함, 마샬 크릴로프 미사일 관측 지원함, 바크라장급 군함 구조함입니다. 야센급 핵잠수함은 지난 6월 쿠바에 입항해 미국을 위협했던 잠수함과 같은 종류로 동해 진입은 사상 처음이라고 일본은 설명했습니다.
SHP 5. 22 Kazan to the Russian Navy and joined the Northern 885N started missiles.
이 핵잠수함은 소음이 적은 스텔스형이라 탐지가 어렵고 지르콘 극초음속 미사일로 무장했습니다.
Late last year, JSC 7
마샬 샤포시니코프 호위함은 지난해 9월 김정은이 블라디보스토크를 방문했을 때 직접 승선했던 함정입니다.
이 유압식인가 저다가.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로 무장했는데 김정은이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폭격기용 킨잘을 시찰한 바 있습니다.
of them.
핵잠수함과 호위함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쏘면 관측 지원함이 추적 분석하고 군함 구조함은 만약의 사고에 대비하는 구색을 갖춘 겁니다.
This submarine can carry.
극초음속 미사일은 순항 미사일처럼 레이더를 피해 낮게 날면서도 속도는 탄도미사일처럼 음속보다 4배 이상 빠른데 트럼프 당선인도 미국이 러시아에 뒤져 있는 분야라고 시인한 바 있습니다.
Somebody gave Russia, years ago, before me, all of our plans and specs for hypersonic missiles, and they built them, and we didn't.
푸틴 대통령이 북러 합동 군사훈련 가능성을 언급한 만큼 한미를 동시에 압박하겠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Russia only has one operational Yasen-class submarine.